자, 여기서 핵심은 인간이 생각하는 시간과 자연의 시간이 좀 다르다라는 거죠. 자, 시간을 view A as B. 자, 구매 가능하고 어, 어, 끈, 뭐, 지속적인, 그죠? 음, 변함없는 이런 뜻이죠. 바뀌지 않는 이런 상품으로 이 시간을 보는 것은 굳게 했다라는 거죠. 음, 인공적인 시간에 대한, 그죠? 자기적인 이런 시간에 대한 견해를 어디로 굳게 했냐면 우리의 사이키, 정신으로 굳어졌다. 시간은 좀 절대적이다. 약간 이런 뉘앙스죠. 그러나 때때로, now and again, 때때로 we are forced to, 그래서 be forced to 부정사 오형식 수동태죠. 그래서 이러한 실수를 인정하도록 강요받습니다. 어, 이러한 실수는 어, 굉장히 인공적인 시간, 우리 인간이 만든 상품과 같은 변하지 않는 시간, 어, 이거를 인정해야 된다. 이런 실수를 인정해야 된다. 자, 스물여섯 번의 어떤 경우를 얘기하는 거죠. 지난 오십 년 동안에 어, 어떤 이십육 번 회에 걸쳐서 일 초가 had been added, 추가되었다라는 거죠. 모든 사람의 그 날에 일 초씩 추가되었대요. To adjust, 조정하기 위해서. 그 다음 adjust for, 어, 뭐뭐를 좀 고려해서 조정하다라는 뜻이죠. 고려해서 조정하다. 아, adjust만 나오게 되면 그냥 뭐를 좀 이렇게 눈에 보이는 걸 살짝 바꾸는 거, 이렇게 조정하는, 볼륨을 조정한다든지 그런 거가 되고, to가 나오게 되면 좀 적응하다라는 뜻이죠. 어떤 상황이나 이런 거에. 음, 그래서 여기서 또 구문이 이 전치사에 대한 일 번 구문이 된다라고 보면 되고요. 요런 구문이 된다. 즉, 얘도 다 의미상의 주어예요. 요렇게 이 for에 대한 의미상의 어, 아, the rate of 얘가 의미상의 주어구나. 얘가 말고. 그래서 지구가 뭐 하는 거? 어, wobbling, 흔들리는 거. 그리고 어, 그 지구의 그 자전이 바뀌는 속도, 이런 것들을 조절, 지구가 흔들려서 그리고 자전 속도가 바뀌는 걸 조정하기 위해서 일 초씩 추가되었다라는 거야. 어, 스물여섯 번. 자, 이거에 대한 예시가 또 들어옵니다. 자, 엘니뇨. 어, 그래서 기후 시스템인데 Pacific. 이 태평양의 기후 시스템의 엘니뇨는 야기했습니다. 음, 바람의 속도가 to change, 바뀌게 했다라는 거야. 엘니뇨의 시스템이 어, 태평양의 바람이 극적으로 바뀌게 했대.
자, 그 다음 it can slow, 즉 이 바뀌게 한 게 늦춘 거네요. Rotation of Earth slightly, slightly. 그래서 약간 지구의 자전을 느리게 했다라는 거야. 자, 정말로 지구의 이 자전은 generally slowing, 늦, 늦춰지고 있대. 왜냐하면 어, 지구의 중력이 어, 이 바람 때문에도 그렇지만 지구의 중력이 is acting as 뭐뭐로서 작용하다라는 뜻이죠. 어, 끌어들이는 거야. 그죠? 어, 항력이라고도 하죠. 끌어들이는 걸로 작용한대. So 그래서 이 날은 are getting longer, 더 길어지고 있대요. By about 약 어, 영 점 영영일 초, 칠 초. 그래서 천분의 일 점 칠 초가 됩니다. Per century. 그래서 백 년 뒤에 우리의 이십사 시간은, 그래서 이십사 시간이 몇 초라고 했을 때 거기에 요 초가 추가된다라는 거야. 자, such event, 그러한 사건들은 disturb, 방해합니다. 유사성을. Between 인간이 만든 시간과 더 유연한 시간이야. 유연한 시간인 건 자연은 여러 현, 현상들을 통해서 좀 유동적으로 바뀔 수 있다라는 이 flexible한 time을 뭐에 기반 둬서 지구에 자연적으로 일어나는 이 자전을 기반으로 둔 더 유연한 시간과 인간이 만든 시간, 바뀌지 않는 변함없는 시간이라는 개념이죠. 그러한 것 사이에 유사성을 방해하게 된다라는 거지. 그래서 when events like this, 이것과 같은 사건들이 발생했을 때, 그래서 지구의 흔들림, 어, 엘니뇨의 바람, 그 다음 어, 저기 뭐야, 달의 중력. 그래서 다, 자전 속도를 뭐 늦추거나 이렇게 한다면 어, 어, 한 무리의 그냥 사람들이 make a decision, 결정을 내리는데 to add small slice of time, 그래서 추가하려고 하는 결정을 내린다라는 거죠. To your day, 우리 날에. 그래서 어떤 단체나 뭐 어떤 기관에서 시간들을 이렇게 추가시킨대. 우리가 아는 거 없이. 자, 우리는 try to force our fixed man-made view of time. 그래서 고정되고 인간이 만든 시간에 대한 견, 견해를 강조한, 강, 강요하는 거죠. 뭐로? Onto nature. 자연에. 강요하는 거야. 야, 니네 일, 어, 이런 식으로 늘어나지 마. 이런 식으로 강요한다는 거죠. In the false hope. 잘못된 희망으로. That 여기서 이제 동격이겠죠. yiel은 산출하다라는 뜻도 있지만 굴복하다라는 뜻이죠. 항복하다. 그 자연이 굴복할 것이라는 잘못된 희망을 가지고. 그러나 it doesn't yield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내용 정리는 이걸로 마지막 마무리하세요.